자, 일단 글씨체를 오늘은 좀 이제 진지한 글씨체로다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서체로 굵은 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식, 성능, 하위 직업들의 한을 공감해드리기 위한 그런 영상으로 좀 보시면 되고, 이런 게 있어요. 이걸 먼저 알아야 돼요. 원래 MMORPG에는 ADR 패치 공법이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직업이 가지고 있는 기초 성능이 있죠. 그리고 그 시즌마다 이제 뭔가 유행하는 세팅들이 있어요. 이 세팅을 구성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지고 세트 아이템이라든지 장신구, 그리고 로스트 아크에서는 각인, 이런 것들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한데 합쳐져서 나오는 이 ADR 패치 공법이 무슨 원리냐? 이건 바로 아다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다리가 맞아야 OP 캐릭이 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진짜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그 해당 시즌에 패치들의 그 간택을 받아야 돼요. 간택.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디트 분들이나 뭐 디트라든지 추가적으로 뭐 제가 하는 블래스터도 뭐 그렇게 막 엄청 선호하는 직업은 아니더라고. 예를 들어서 막 사멸 세트를 써야 되는데 이 사멸을 써도 같은 타대 직업들이 그냥 딜하는 그런 고점들에 비해서 너무 딜하는 난이도도 어려운데 딜 자체도 높지 않고, 그 다음에 디트는 이동기도 느린데다가 체방이라도 좋은 어떤 그런 장점이라도 받아야 되는데 뭐 아브레슈도 뭐 하드 가니까, 하브를 가니까 체방도 무의미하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보스, 그 다음에 그때 그 유행하고 있는 그런 어떤 세트, 뭐 이런 부분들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ADR 패치 공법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요소에 적합하지 않은 시즌을 보내고 있는 거지. 그쵸? 그러니까 기존에 가지고 있는 직업의 그런 어떤 기본 이제 컬러와 그런 어떤 스탯들도 안 그래도 이제 평균 이하의 메커니즘으로 raid try를 해야 되는데, 유행하고 있는 그런 어떤 세트라든지 이 딜 퍼포먼스를 상승시켜 줄 수 있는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보조 매체들이 디트를 도와주지 않는 상황에서 해야 되니까 try도 힘들고 퍼포먼스도 안 나오고 스트레스도 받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번에 이제 디트 분들이 제가 이제 재미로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왜 인파랑 디트는 직업 게시판에서 누워있나요? 내가 그랬어. 누워있나요? 물어봤더니 기상기 쿨이 돌지 않아서요. 뭐 이렇게 곰소리를 지껄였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기상기가 아직 쿨이 안 왔어요. 기상기는 언제예요? 다시 한번 ADR 패치 공법이 인파와 디트의 손을 들어줄 때 이때 기상기 쿨이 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때 다른 직업이 자빠지겠죠. 다른 직업이 자빠지겠죠. 그래서 이제 로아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서 쭉 이제 금강선 메인 디렉터가 해왔던 이제 로아온 이제 그 어록들을 좀 보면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보세요. 지금 오랫동안 이제 직업이 이제 어쨌든 흘러왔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근본적으로 뭐 3차 각성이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예를 들면서 이게 3차 각성 필살기가 아니고 이제 캐릭터가 가지고 있던 뭐 기본 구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스킬적인 부분들도 많이 우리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너무나 재밌는 건 뭐냐면 제가 지금 4달간 이제 게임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말하는 가장 좋은 직업과 구린 직업의 순위가 있잖아요. 이게 2달 단위로 계속 바뀌어. 그리고 심한 직업은 3주 단위로 바뀌어. 이제 연구가 되어지는 것도 있고 실제로 try를 해보니까 이제 느끼는 게 다른 거야. 그리고 이게 왜 이렇게 자주 바뀌냐 봐. 이 플레이하고 있는 이제 그 유저의 층이 다양하기 때문에 봐. 아까 말씀하신 게 그거란 말이야. 아브렐슈드 하드에서 힘들어요. 근데 어떤 부분은 발탄에서 웃기기 좋아요. 이런 분도 있고, 그리고 쿠크에서 디트 혼자 무력 다 해요. 너무 편해요. 아브렐슈드 사관문에서 무력화 우리는 왜 안 써요? 왜요? 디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말을 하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밸런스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이야기를 할 때 너무 DPS에 치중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딜러키가 스트레스 받고 딜을 다 넣어도 다른 딜보다 낮아가지고 현타가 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은 제가 그랬잖아. 이게 누워있을 수 있을 밖에 없는, 그러니까 아다리가 지금 현재 맞지 않는 현황에서 오는 약간 고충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해드리고는 싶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디트가 계속해서 이게 안 좋은 직업이라고 계속해서 우리가 계속 막 못 박을 거냐? 그렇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도 우리가 생각을 하자라는 거지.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메리트가 좀 적지. 무력이 진짜 좋은 게 그렇게 좋아요? 아니 그리고 무력이 안 좋으면은 그냥 대충 회수 던지고 플러스 알파 하면 되잖아 라고 말하면 할 말이 없지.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무력이 필요한 파티에서 디트가 있으면 편한 것도 맞는 거예요. 그렇죠? 진짜 진짜 편해. 제가 이제 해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서로 요즘 이제 우리가 뭔가 서로 의견 충돌이 일어난 게 뭐냐면은 이게 가불기예요, 서로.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 아, 디트요? 정말 힘드세요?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한우마탄이랑 아브렐슈드 하드 5, 6관문이 힘들어요 라고 하면은 할 말이 없지. 실제로 힘든데.
이러면은 내가 공감을 해드릴 수 있지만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 왜? 기믹적으로, 메커니즘적으로, 구조적으로 불리하니까. 자, 그래서 여기서 물어보는 거예요. 잠시만요. 그러면 이미 하노마탄이랑 아부 하드 5, 6을 하고 계신 거네요? 물어보면 맞대. 그럼, 아니, 그럼 난 물음표가 생기는 거예요. 뭐지? 이런 생각이 생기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 들어보면 이거야. 이게 다른 직업들에 비해서 뭔가 고생하고 있는 영역들, 부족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만족할 수준만큼 이제 올라왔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들이 제 방송에 왜 많이 나오면 제 본캐가 좀 블래스터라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비슷한 부분이 있잖아. 막 반격도 잘 터지고, 뭐 딜이 요새 뭐 특화 블레가 나왔다고 하지만은 뭐 이게 고점이 뭐 어느 정도 좋다고 하지만 뭐 딜하는 난이도도 좀 있고, 또 저거 고점으로 비비기에는 다른 딜 좋은 직업들에 비해서는 떨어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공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좋지 않은 직업들이 파티 가기 어려운 거 있어요. 파티가 어려운 거 있고 스트레스 받는 거 있습니다. 근데 원래 MMORPG라는 게 제가 그랬잖아요. 이게 빠른 개편이나 메타 전환이 좀 오래 걸리기는 해요. 왜냐면 이제 어느 정도 호흡이 긴 게임이기 때문에. 그쵸? 호흡이 긴 게임이라서. 그래서 당장 다가온 이 최근 메타나 이런 부분에서 어려운 부분들이 뚝딱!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불만이 이제 장기화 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그랬잖아. 아직 우리는 기상기가 쿨이다. 그리고 이거를 계속 이제 하루하루 보면서 하시면은 MMO 하시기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좀 뭐 좋은 밈인지 안 좋은 밈인지 뭐지, 악강보라는 게 있잖아. 악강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악강보를 뭘로 버텨야 되냐면, 그래서 애정도를 기반으로 이제 좀 버티긴 해야 돼. 물론 저 애정도 때문에 부조리함이 더 심해지긴 해요. 내가 이 직업으로 3년을 버텼는데 아직도? 약간 이런 분들도 있어요. 좀 심하게 가면. 심하게 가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 그러다 보니까 힘들지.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있잖아. MVP 같은 것도, 이게 이제 그 무력으로 MVP를 먹잖아. 그럼 약간 이런 문화들도 있어 사실. MVP는 잔열이나 뭐 강투 뭐 이런 걸로 먹어야 된다. 이런 게 있다니까. 근데 막 무력으로 막 40%, 50%에서 MVP를 먹으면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막 격히 인정해주고 와 캐리했네 이런 얘기를 안 하잖아. 그런 게 좀 있어.
그런 게 좀 있어가지고 요런 문화들이 좀 쌓여있는 거기도 해. 그래서 퍼포먼스, 딜적인 측면에 대한 어떤 이제 뭐 문화 뭐 이런 것도 있기는 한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냐면 어쨌든 밸런스나 이제 인식이 사실은 최근 메타나 패치에 의해서 조성이 되잖아요. 그쵸? 조성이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힘든 시즌이 있으면은 그냥 우리가 입 다물고 버티자 이건 아니에요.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불편한 기간이 있을 수 있고 이게 직업적, 장르적, 시즌적, 메타적인 어떤 구조에서 우리가 힘든 시즌을 보내고 있는 거지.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당장 바꿔줘라, 버프해라, 스마게 뭐하냐 라고 하기에는 이제 사실은 뭐랄까 개발의 어떤 뭐 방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직업의 어떤 컬러 이런 것들 있잖아. 아까 그랬잖아. 뭐 무력도로 뭐 이런 거 나오면 사실 그냥 디트나 뭐 워로드 이런 클래스한테 그냥 이제 뭐 맡겨버리면 되니까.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말한 거, 결국은 다시 한번 ADR 패치 공법의 간택을 받았을 때 비상할 날들을 좀 우리가 기다려야 되지 않나. 그리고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저도 여러분들이 소위 똥물리에 비주류 마스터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좀 말씀을 이제 해주시는데, 제가 이제 이런 좀 성능보다는 재미 위주의 이제 직업들을 많이 키워보면서 제가 느끼는 또 하나의 재미를 말씀드리면, 이 ADR 패치 공법에서 벗어날 때 있죠. 이때 진짜들이 모입니다. 그리고 이 진짜들만 남는 기간에 잘 존버한 사람이 비상하는 시즌에 제대로 날아올라요. 왜? 나는 진짜거든. 그러니까 그때 가지고 소위 이제 양산형으로 좋은 메타 때 이제 그 휩쓸려 들어오는 사람들 중에서 정말 그 캐릭터를 재밌거나 그 캐릭터에 알맞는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우리가 줄 세우고 순위를 정하는 이런 어떤 문화들이 좀 안 좋다라고 제가 이분법적으로 생각하기 좀 어려워요. 그러나 필요 이상으로 선을 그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초에 MVP에 나오잖아. 그러니까 잔혈하면 무조건 이게 MVP다 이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파티 플레이에 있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여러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 플레이 어떤 스타일들이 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폭넓게 우리가 이해하고 하면 되는데, 너무 그러니까 단편적인 부분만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상위 컨텐츠에 대한 어떤 불만이 나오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긴 한 게, 이게 사실 현역화 컨텐츠잖아요. 이게 상위 컨텐츠는 어느 정도 퍼포먼스가 필요한 단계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좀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거는 저희가 공감해드릴 영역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저 퍼포먼스를 못 낸다고 해서 파티를 아예 못 가거나 클리어를 못하냐, 이건 아니라는 것도 동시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아까 고민을 말씀하신 분들도 이미 하노마탄이랑 하부 5, 6을 말씀을 하시잖아. 이미 이거를 경험하시고서 지금 말씀을 하시잖아. 그러니까 이것 자체가 되게 저는 재밌는 거예요. 이거를 하면서 말을 하면 내가 도대체 무슨 말을 해. 이미 지금 가서 지금 하고 있는데. 그럼 나는 그럼 블래스터인데 더 걱정해야 되나? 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린 이 ADR 패치 공법, 이거를 아셔야 MMO를 좀 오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DPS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고도 말할 수 있어요. 왜? 딜을 해야 잡잖아. 근데 그 딜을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여러 요인들도 함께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게 중요해. 하드 5, 6은 특히나 DPS 중요합니다. 당연하죠. 마지막이니까요. 그리고 마지막은 DPS뿐만 아니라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하지. 살아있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기믹도 해야 되고 딜도 세야 되고. 그리고 하드 5, 6에서 딜이 부족한 게, 제가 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8명이 끝까지 살아서 가면은 그래도 딜이 부족한가? 로스트아크라는 게임에서 8명이 끝까지 방폭화 전에 8명이 다 살아서 가면은 딜이 부족한가요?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 메워야 되는 거지. 어려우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로스트아크가 상당히 좀 독특한 거는 입장할 때 이제 상위권 컨텐츠를 빠르게 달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over spec으로 try를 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뚫리는 그런 어떤 부분들에 여기서 조성되는 어떤 분위기도 좀 있어요. 왜냐면 이것 자체가 정보가 되거든. 정보가 되고 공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플레이하는 것과 상위권 컨텐츠들의 중간 지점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퍼포먼스를 기대하고 욕심 있는 분들한테는 그게 또 하나의 기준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이제 요즘 공팟의 기준들을 보면은 땅랩으로 가는 파티보다는 조금 안전하게 스펙을 조성을 하잖아요. 그죠? 안전하게 커트라인을 잡잖아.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직업적으로도 넘어와서 2중, 3중으로 이제 인식을 조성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정상적인 템포예요. 정상적인 흐름이긴 한데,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안 좋게 나가는 부분들은 이제 극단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게 된다는 거지.
혐오 직업 이런 것들이 생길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사실은 그 어떻게 보면은 좀 흐름이라고 봐야 돼요. 흐름이라고. 이게 흐름이에요, 흐름. 지금 누워 계시는 우리 기상기 쿨이신 우리 직업분들, 상당히 내가 좋아하는 직업이고 아끼는 직업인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그러니까 그리고 최소한의 퍼포먼스가 안 나와서 속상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막 징징거린다 뭐 이런 표현으로 많이들 그런 것들로 막 표현하셔가지고 마음이 아프시고 되게 막 게임 재미없어지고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해는 하겠지만, 저는 여기에 일단 우리가 일단 공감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나의 재미를 거부당하는 느낌이란 말이에요. 진짜 내 직업으로는 땡땡땡이 될 수 없는가. 근데 저게 징징이라고 표현되면은 이게 공격적으로 나갈 수밖에 없어. 표현하시는 분들도. 니들은 모르지 않냐 뭐 이러면서. 그래서 공감 및 이해를 통해서 좀 들어드리고, 그 다음에 저런 상황에 빠져 계신 분들도 너무 이제 공격적으로 표현되지 않도록 잘 설명해 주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기다려 주시는 이제 그 시간도 좀 보냈으면 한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그리고 뭐 지금 4달간의 어떤 그 패치 동향들을 봤을 때 충분히 뭔가 너무 부조리하다 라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인지하고 있고 만져주고 있는 그런 패치도 있으니까 좀 기다려보죠. 이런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소 어떤 인식과 ADR 패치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어려움 느끼실까봐 오늘 이제 한 말씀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거 진짜 필살기인데. 아니 이거 ADR은 진짜 필살기거든요. 이걸 이해하시면 좀 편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소위 말하는 똥물리에식 플레이를 잘 할 수 있는 그냥 저의 내재되어 있는 뭐랄까 하나의 마인드라고 보시면 돼요. 아다리가 잘 맞아야 게임을 할 수 있다. 서로 더듬어 가면서 해야죠. 제가 와우 하면서 배운 개념인데 서로 더듬어 가면서 하세요. 그렇죠? 파이팅!